치매 요즘 많지요. 이 치매를 어떻게 맨손으로 다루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해설을 먼저 보면 입이 벌어진다 그랬는데 입이 다, 음, 다물어지지 않고 아, 벌어지는 게 그게 치매의 하나의 특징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죠. 지금 하고 있는, 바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래된 또 기억은 하죠. 이게 치매의 특징입니다. 아, 대표적인 게 그렇고요. 치유 방법으로 가서 곡지 모세혈이라고 그러죠. 자, 보시면 그 사진에 곡지혈 여기입니다. 이 자리. 그 자리를 자꾸 자극을 하시고, 그러면서 양쪽 곡지혈을 이렇게 자극을 하시면서 이쪽, 이쪽 이렇게 자극을 하시면서 본인이 직접 하셔도 되지만은 보통 이렇게 해주게 되는데 거기를 이제 경혈을 중심으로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극을 하시면서 해놓고 자극을 해놓고 그 다음에 뭘 하냐, 이 면류관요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면류관요법은 머리를 전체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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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하는데 목도 좀 풀어주시고 어깨도 풀어주시고 그러면서 이 면류관요법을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손톱이 두피에 닿으면 아프겠죠. 손톱이 두피에 닿지 않도록 손만, 손끝만 닿을 수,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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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면류관요법입니다. 이게 참 좋아요. 음, 머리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 다 좋습니다. 전정혈, 전정혈, 어, 전정혈은 어디냐? 자, 여기서 이 사진에서 보시면은 전정혈은 딱 머리 중간쯤 되죠. 중간.
이 중간쯤 되죠. 약간 앞이라고 그래서 전정혈인데 이 중간쯤 되죠. 이 전정혈하고 그 다음에 통천혈, 통천혈. 이 지금 이 혈자리를 보시면 통천, 전정하고 쭉 나와 있죠. 이게 지금 사진에 다 나와 있죠. 자, 이 혈자리를 정확하게 찾아 누르려면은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통천, 전정, 백회 이런 혈자리를, 경혈을, 이런 경혈을 방금 제가 알려드렸던 면류관 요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시되 그 자리를 의식하시면서, 의식하시면서 그냥 면류관 요법으로 다 만질 수 있는 겁니다. 이게 결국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그 자리를 찾는다는 게 뭐 사람마다 약간 모양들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해요. 그런데 면류관 요법을 아주 그냥 하시게 되면, 자, 그 자리들, 그 전정, 통천, 백회라고 하는 그 경혈을 생각하시면서 그 자리를 이 손가락을 갖다 댄다는 생각으로 이 면류관 요법을 하시면 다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문. 아문은 이제 혀하고 관련이 있지, 있지만은 이 마찬가지로 치매인 경우에도 사용을 하지요. 아문혈은 이 자리인데 이렇게 이렇게 자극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자, 보시면 여기 아문혈 이 자리가 어딘지 아시겠죠? 경추 일 번이라고도 해도 됩니다. 그 자리가 아문혈입니다. 그 다음 손가락 끝을 자극을 해요. 손가락 끝을. 어, 그런 게 뭐냐, 뭐냐면 이 손가락 끝을 우리가 보통 보면 이런 식의 어떤 방법도 있죠. 이런 식으로 이 손가락 끝을 자극을 하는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안 그러면 그냥 자기 손가락 이, 이쪽 손으로 여기 손톱 끝으로 이렇게 자극을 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극을 해요. 손톱 끝으로. 자, 번갈아 가면서 이쪽 손으로 이쪽 손하고 반대 손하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오른손으로 왼쪽 손하고 왼쪽 손으로 오른손하고 서로 손가락 끝을 이렇게 자극을 손톱으로 눌러주는 거죠. 이 손가락 끝을 손톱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도 되네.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줘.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뭐 자유롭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백회를 누르면서 항문 조이기와 입술 오므리기 동작을 자주 한다. 백회를 마찬가지로 이렇게 백회를 누릅니다. 뒤쪽으로 누릅니다. 그렇게 하고 항문을 조입니다. 동시에. 그리고 한 십 초 버티다가 놔주고 또 다시 누르고 십 초 버티다가 놔주고 이런 게 이제 되는데, 동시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입도 같이 다물어 주셔야 됩니다. 입을 자, 백회를 뒤로 누르고 항문 조이면서 입도 꽉 다물어 주세요. 그러면서 한 생각으로 한 십 초 셌다가 풀어주고 셌다가 풀어주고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 면류관요법 꾸준히 하시고요. 인중 꼬집기, 인중이 여기입니다. 이 자리를 자꾸 꼬집어요. 꼬집기. 조금 아파도 인중 이 자리가요, 기절한 사람도 깨, 깨우네, 깨우는 그런 자리입니다. 기절한 사람이 인중을 세게 꼬집으면 깨어납니다. 이렇게 인중을 자꾸 꼬집어 주시고, 자, 이제 더해서 산마 생즙을 먹거나 분말로 먹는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치매를 이겨낼 수가 있고, 또 이 치매가 일반 이 현대의학에서는 불치병인데 사실은 제 경험에 의하면 치료도 가능합니다. 치료는 어, 현대의학에서는 안 된다고 이미 불치병이라고 판정을 내렸고요. 어, 여기 맨손요법으로는 치매가 되는 것을 분명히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